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김치의 장인정신 파괴 두 번째 영상입니다. 바로 십 분 안에 만들 수 있는 겉절이입니다. 맛은 여러분들이 평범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은 아닙니다. 미친듯이 맛있는 맛이기 때문입니다. 뻥이 아니고 정말로 간단한 레시피이기 때문에 어쩌면 김치에 뭔가 대단한 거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분들에게는 자신감을 뿜뿜 심어줄 수 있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사실은 얘 하나이나 그러면 또 영상이 너무 썰렁해질 수 있기 때문에 무만 준비했습니다. 무. 무를 이백 그램, 이백 그램이고요. 얘는 그냥 옆에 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얘를 조금 썰었습니다. 그냥. 그래갖고 채를 쳤습니다. 어차피 무를 준비했으니까 한 것뿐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 겉절이니까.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로 김치에 대한 어떤 장인 정신을 파괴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간단하고 쉬워야만 합니다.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맛은 엄청난 공을 들인 것보다는 당연히 못하겠지만 뭐 만만치 않은 맛이 나올 것이라고 감히 예상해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배추는 이렇게 이파리 쪽은 좀 크게 썰어주세요. 이파리 쪽은. 근데 이렇게 이 줄기가 많은 이쪽 부분은 좀 얇게 써시는 게 좋습니다. 모양을 내거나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쉬운 영상은 아니겠죠? 점점 점점 두꺼워지는 느낌으로 점점 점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귀찮은 작업은 딱 두 가지뿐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하나가 바로 이 배추. 시작부터 등장한 설탕입니다. 배추를 설탕이랑 소금이랑 해서 약간은 절이겠습니다. 설탕 삼 테이블스푼입니다. 이런 거 절이는 거 오래 걸리고 그러면 안 해먹고 싶잖아요. 최대한 빨리 절이기 위해서 설탕과 소금입니다. 소금. 절이는 거기 때문에 뭐 맛소금 이런 거 사용해서 맛있게 절인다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맛소금은 필요 없습니다. 소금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김장김치 담그듯이 절이는 게 아니고 살짝 숨만 죽일 거니까 십 분이면 될 것입니다. 십 분. 수돗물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물을 이 테이블스푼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소스를 만드는 그 동안만 절일 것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비벼줍니다. 여기서 분명히 왜 설탕으로 절이지? 그럼 배추가 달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제가 여태까지 해본 거는 더 잘 절여졌으면 잘 절여졌지 달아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조금은 달아질 수 있겠지 또. 근데 물에다 잘 헹궈서 하면은 양념을 묻혔을 때 어 이거 설탕에다 절였나 보다 달어, 이런 거 일도 느끼실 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만약 따라서 해보신다면 어 이 새끼가 진짠데? 그런 생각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깐 절이는 거에선 소금이든 설탕이든 절여주는 역할만 할 뿐이지 맛을 그렇게 막 크게 바꾸진 않을 것입니다. 왜? 한번 헹굴 거니까. 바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귀찮은 작업입니다. 이걸 안 하고 그냥 하셔도 되는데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김치 소스를 한번 만들어 놓고 겉절이를 먹고 싶을 때마다 그냥 매번 소스 있는 소스에다가 비벼 먹자, 뭐 이런 취지이기 때문에 좀 만들어 놓고 먹는 거라서 무 정도만 갈아 넣어줘도 이게 시간이 지나고 숙성이 되면서 더 맛있는 맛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 끼를 위한 겉절이가 아닌 이번 한 달을 위한 겉절이가 되는 거죠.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 한 가지만은 합시다. 좀 귀찮아도. 그래봤자 재료 두 개밖에 안 되잖아요. 무 이백 그램에 물을 평범한 걸 한 컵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무 주스를 만들어줍니다. 바로 소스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방금 만들어 두었던 배 주스를, 아, 배 주스? 무입니다, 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제가 좀 자주 사용했던 이런 거, 배음료. 배음료로 그냥 대체하셔도 됩니다. 배음료로. 귀찮으니까. 원래 이제 손가락도 까딱 안 하고 좀 날로 먹고 싶은 저 같은 그런 분들도 계실 테니까. 근데 이게 조금 달아지는 맛은 있을 거예요. 설탕은 좀 조절하셔야겠지만 이런 것도 꿀팁이 된다. 당연히 광고 아니고. 무를 갈아 놓은 걸 한 컵, 한 컵과 사분의 삼 컵입니다. 지금 이백 그램에 한 컵 넣으니까 딱 요만큼 나왔어요. 요걸 전부 다 부어줍니다. 김치용 굵은 고춧가루를 한 컵입니다. 한 컵. 한 컵을 부어줍니다. 액젓입니다. 까나리 쓰셔도 되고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저는 멸치, 하필이면 지금 제가 액젓이 똑 떨어진 관계로 그냥 피시 소스입니다. 피시 소스를 사용해서 이거를 만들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물론 우연히 걸린 거지만요. 전혀 섞어서 사용하실 필요 없이 한 종류 사용하시면 됩니다. 멸치나 까나리. 저는 까나리 좋아해요. 근데 왜 멸치 썼지? 한 컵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 재료인 바로 마법의 백색가루. 하나, 둘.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이게 숙성이 되거나 하면은 전혀 조미료의 맛을 못 느끼고 어쩌면 태어나서 처음 느끼는 그런 어마어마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뭐 비교 불가해요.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 제가 이렇게 솔직하게 넣으면서 많이 많이 넣는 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고 너무 과하다 싶으면은 다음에 하실 땐 빼셔도 되고, 아니면 제 걸 아예 안 따라 하셔도 되겠죠. 근데 저는 이걸 하시면 분명히 그 다음에도 똑같이 따라 하실 거라 확신을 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겁니다. 뭐 알면 좋죠. 알고 안 하는 거랑 모르고 못하는 거랑은 다른 거니까 뭐 그런 의미에서 한번 말씀드려본 겁니다. 설탕 이분의 일 컵입니다. 보면은 설탕이랑 미원을 잔뜩 때려 넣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지금 이거는 배추 오백 그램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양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양의 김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양입니다. 일 인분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만약에 한 끼 드시는 김치에서 미원의 양이라 그러면 눈곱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요, 그 정도 들어가실 거예요. 비율로 따지자면 설탕은 그 눈곱 한 세 개 뭉쳐놓은 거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생선으로 해가지고 아니면 젓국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끓여내고 뭐 다시마 물도 좀 우려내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되게 다양하게 김치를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하느냐? 장인정신 파괴하기 해보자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마음에 들면 하나 건지신 거니까요. 자, 마지막 재료입니다. 바로 다진 마늘입니다. 삼 테이블스푼입니다. 이제 이거를 잘 저어줍니다. 이런 소스류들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몇 번 드렸지만 설탕이랑 이 미원이랑 이런 게 바로 다 녹진 않아요. 그래서 잘 저어놨다가 하루 삼 일 정도 숙성해놨다가 드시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사실 삼 일이 더 좋은데 하루보다는. 근데 그냥 먹어도 맛은 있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먹을 거잖아요. 바닥 쪽으로 잘 해가지고 최소한 삼 분 정도는 저어주세요. 잘. 바로 드실 거면. 아니, 바로 안 드셔도 삼 분은 저으셔야 되겠다. 그 정도는 저어주셔야만 이게 가루가 어느 정도 녹습니다. 안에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잘 녹아요. 어느 정도 잘 녹-, 녹으니까 이렇게 녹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소스를 맛을 간을 살짝 보고, 음, 뭐 바로 한 거라서 막 되게 저기 어우러지는 맛은 좀 덜해요. 뭔가 설탕도 빵 치고 뭐도 빵 치고 이런 느낌이긴 있어요. 당연히 지금에서 지금 한 건 당연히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루나 삼 일이 지나고 나서는 완벽하게 다른 매직, 아부장의 매직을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겨우 요거 만드는 요 짧은 시간에 배추에서 이렇게 물이 벌써 잔뜩 나왔어요. 다 절여진 거죠. 김장김치 하듯이 절여질 필요 없이 이렇게 잘 왔다 갔다 움직이게끔 요 정도만 되면 됩니다. 요거는 흐르는 물에다가 잘 씻어주겠습니다. 그게 다예요. 그건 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다 마지막으로 무를 넣고 끝을 냅니다. 무를 넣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사실 제 마음 같아서는 뭐 여기다 생강도 좀 넣고 파도 좀 넣고 뭐 이렇게 저렇게 넣어가지고 고추도 좀 넣고 해가지고 좀 소스를 더 풍성하게 하고 싶은데 그거 하나 안 하나 사실 맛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쉬운 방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로 이제 버무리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끝을 내겠습니다. 뭐 두 가지 방법이라고 얘기해서 거창해 보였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괜히 있어 보이려고 두 가지라고 한 것입니다. 풀입니다. 풀. 풀 안 넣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풀을 넣는 거와 넣지 않는 거의 차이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물 한 컵과 찹쌀가루 일 점 오 테이블스푼입니다. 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걸로 한다 그래가지고 이 코팅팬이 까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만드는 회사는 벌써 망해도 망했을 거예요. 절대 그럴 일 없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잘 저어줍니다. 얘네들이 잘 녹아야 돼. 그래서 스푼이나 주걱이나 이런 걸로 하시다 보면은 이게 잘 안 녹아가지고 찹쌀풀이 떡이 지거나 하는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꼭 이런 거품기를 사용해서 해라. 이렇게 가운데까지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면은 대략 한 십오 초 정도만 끓이겠습니다. 잘 저으면서요. 물론 풀을 만드는데 걸린 시간은 겨우 이 분도 안 걸린다는 거죠. 요만큼 만들 때는 그렇게 크게 귀찮은 작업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차가운 물부터 지금까지 완성되는 데까지 정말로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이러고 그냥 잘 식혀줍니다. 김치를 비벼보겠습니다. 처음엔 절여두었던 배추를 반은 찹쌀풀을 안 넣고 먼저 비비겠습니다. 배추가 절여진 상태는 설탕과 소금으로 아주 잠깐 했을 뿐인데도 되게 먹기 좋은 정도의 수준으로 딱 돼 있습니다. 겉절이가 이게 숨이 또 너무 많이 죽어버리면 겉절이는 약간 아삭아삭한 맛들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절이지 않고 빠르게 절이고 그러면서도 숨은 어느 정도 죽이고, 그러면은 과연 설탕을 넣고 절여가지고 이게 지금 달콤한지 먹어보겠습니다. 배추가 가지고 있는 그 은근한 단맛 같은 건 있는데 설탕 넣었다고 달거나 하진 않아요. 이걸 먹고 아 달아서 못 먹어 이러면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저랑 입맛이 다르신 걸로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소스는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지 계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조금 한번 저어서 소스를 크게 일 테이블스푼, 이 테이블스푼, 삼 테이블스푼을 넣고, 소스만 넣고 아무것도 안 넣으셔도 되는데 뭐 참기름도 넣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는 이제 취향껏 하는 걸로 하시고, 저는 이 소스 맛이 중요한 거니까 어떤 맛인지 그냥 비비겠습니다. 삼 테이블스푼이면은 그러니까 배추 이백오십 그램 절인 거 무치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일단 빨갛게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배추에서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럴 이유가 없어요. 자, 이렇게 비벼졌는데 색깔은 아주 시뻘겋게 먹음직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그럼 맛은 어떤지 간만 보겠습니다. 아우, 맛있어. 맛있다. 다시다 계란국 하나 끓여가지고 이거랑 그냥 먹으면은 밥 그냥 한 솥으로 먹을 것 같습니다. 맛있다. 맛있습니다. 풀을 넣으면 어떻게 다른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양의 배추에다가 일 테이블스푼, 이 테이블스푼. 이거 넣으실 때 저랑 똑같이 하셔도 되지만 저는 되게 크게 넣고 있거든요. 양념이라 안에 무도 있고 그래갖고 잘 안 떨어져서 여러분 입맛에 짜실 수도 있고 싱거울 수도 있어요. 그거 간은 요 소스가 있으니까 처음에 조금씩 넣어보시면서 더 많이 넣어서 안 맞으면 이거 더 넣고 이러면서 간은 직접 맞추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저는 그냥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리는 것 뿐이죠. 그리고 쑤어뒀던 찹쌀풀을 어떻게 다른지 보여줘야 되니까 이 테이블스푼을 넣겠습니다. 지금 비비면서도 느껴지는 게 무슨 차이가 나냐면 이렇게 빨긋빨긋했던 것들이 약간 살짝 분홍빛 같은 게 살짝 돈다 그래야 되나? 되게 자연스러운 붉은색? 색깔이 훨씬 예뻐요. 일단은 찹쌀풀을 넣으면 색깔이 확실히 예쁩니다. 그리고 얘는 배추에다 고춧가루 같은 거 그냥 묻혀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양념이 되게 잘 어우러져서 잘 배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과 색깔을 줍니다. 지금 현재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너무너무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완전히 달라요. 저거랑 얘랑은 그냥 조리법 자체가 다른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해야 되나? 완전히 카메라로 봤을 때는 얼마나 다른지 정확하게 표현은 되지 않겠지만 대략 이런 느낌입니다. 얘는 이렇게 양념이 소스가 어우러져서 뭔가 이렇게 좀 주르륵 흐르면서 골고루 되게 치밀하게 잘 묻어있고 색깔이 뭐 약간 되게 예쁜 그런 붉은색. 얘는 고춧가루랑 이런 게 약간 붕 떠있는 것 같은 양념에다 고춧가루를 좀 억지로 묻혀놓은 듯한 약간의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그렇게 보이려나? 정확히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보면 어떤 느낌이신지 약간은 이제 감이 오실 것 같은데, 요거 두 개를 한 개씩 먹어보면서 나라면은 어떻게 하겠다라고 종합적인 평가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간단하게요, 아주. 이제 맛만 간단하게 봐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는 이렇게 색깔이랑 이런 게 묻어났고 얘는 고춧가루랑 이런 게 살짝 떠있는 듯한 느낌? 그렇다고 얘가 예쁘지 않고 얘는 엄청 예쁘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뭐 맞는 것 같은데?
이 뭔 개소리야!
얘가 솔직히 색깔이랑 이런 거는 죽여요. 그래서 맛이 풀을 넣었으니까 맛이 달라지는지 비주얼은 달라졌어. 맛은 어떤가? 음, 엄청 맛있네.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 오른쪽 거는 이거 뭐 맛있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 근데 진짜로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확 집어 던질까? 너무 맛있으니까? 그럴 순 없습니다. 오른쪽 거를 다시 먹고 얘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음, 완벽한 차이가 있네요. 와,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맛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왼쪽 거는 소스 삼 테이블스푼과 찹쌀풀 이 테이블스푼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맛이 굉장히 중화가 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맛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되게 부드럽고 조화가 잘 되는. 얘는 먹자마자 안에 배추 속에 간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런 거는 일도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양념 자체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배추에 간을 돼 있고 안 돼 있고 배추 맛도 느끼기 힘들어요. 양념이 들어갈 때부터 혓바닥을 딱 칩니다. 얘는 찹쌀풀을 삼 대 일로 넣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두 개는 얘가 일부러 차이를 크게 두고 싶어서 두 개를 넣었는데 두 개는 좀 오바야. 과합니다. 그래도 엄청 맛있다. 한마디로 얘는 소스 맛으로 먹는 거고 얘는 조화롭게 먹는 거예요. 두 가지의 맛은 그 강렬함이 완전히 다릅니다. 아부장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똑같은 소스라도 누가 뭔 짓을 어떻게 해서 만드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은 완벽하게 달라질 수 있다. 얘랑 얘랑은 같은 소스가 아니라고도 믿을 수 있으실 거예요, 아마.
그 정도로 큰 차이가 있거든요. 언제나 아부장이 말씀드리지만 의도했든 하지 않았든 실수였든 뭐였든 기본에서 조금씩만 변화를 주면서 나만의 것을 만들어 나가신다면 그 누구보다 훌륭하고 맛있고 독특한 것들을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 얘네 둘 중에 뭘 해서 먹을 거냐. 아부장은 솔직히 우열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남들한테 칭찬받고 싶다! 그럼 찹쌀풀 쓰는데 이 분밖에 안 걸리니까 요걸로 할 거예요. 풀을 좀 덜 넣고 색깔이랑 이런 게 훨씬 예쁘고 뭔가 프로티가 난다. 그냥 뭐 귀찮아 찹쌀풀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그러면 얘 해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오늘은 오 대 오 동점을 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강렬한 맛을 원하신다면 얘. 근데 얘도 충분히 강렬하게 만들 수 있죠. 소스 양 조절하면. 하여튼 동점이야. 갑니다.
자, 그럼 동심을 파괴하는 김치 영상인 만큼 과연 이것이 겉절이로 먹었을 때만 맛있는 거냐, 익었을 때 먹으면 안 되냐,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깍두기 영상과 마찬가지로 베란다에서 익혀졌습니다. 천천히 대략 열흘쯤 익혔습니다. 이 동네는 좀 춥습니다. 비주얼은 당연히 뭔가 좀 더 숙성된 듯한 느낌이 나고 일반적인 그 김치랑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냄새가 죽여요. 과연 맛은? 아, 왜 이렇게 맛있냐? 김치를 한 조각 씹었을 뿐인데 라면에 육개장, 콩나물국밥, 소고기국밥 등등이 제 머릿속을 빠박빡빡빡빡 강타해 지나갑니다. 당장 밥이라도 갖다가 말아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김치에 대한 어떤 장인정신 파괴 두 번째 영상인 만큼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죄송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충분히 김치는 맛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의 김치는 익으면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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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으면 맛있다. 한국의 김치는 익으면 다 맛있다. 제가 특별히 잘했다기보다는 한국의 김치는 익으면 맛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갑니다.